네, 반갑습니다. 주식키트를 운영하고 있는 네, 머니투데이 MTN 최원범 대표입니다. 음, 이제는 네, 확실하게 조금 시장이 올라갈 수 있는 네, 반등에 대한 시그널들이 많이 보이고 있죠. 특히나 그런, 그런 것들이 트리거가 돼서 이제부터의 우리나라의 바닥권에 대한 시장에 대한 흐름을 반등으로 좀 잡아가는 그런 관점에서 오늘도 종목 갖고 왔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독이랑 좋아요 아직 안 하신 분들, 처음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네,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곧바로 알아보죠. 네, 한신기계입니다. 제 주식키트에서 단골로, 네, 정말 단골로 나오는 원전 관련주고요. 제가 이 한신기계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근데 타점 올 때마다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타점이 온다는 게 단기적인 조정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네, 단기적인 조정이 있을 때마다 그때그때 타점 잡힐 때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게 정확하게 계속해서 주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신기계가 계속해서 이제 고점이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음, 충분히 고점이긴 합니다. 고점인데 그만큼 사업이 많이 눌려 있었더라는 거를 간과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원전 관련 주들 같은 경우에도 방송에서도 그렇고 연속적으로 꾸준하게 계속 언급을 드리는 거예요. 특히나 이 탈원전이 오 년 동안에 지속이 됐기 때문에 물론 굉장히 좀 많이 멈춰 있지만 이미 기본 인프라가 네, 스타트 버튼 누르면은 시작하기 좋은 지금 그런 환경에 와 있죠. 물론 앞으로의 지금 꾸준하게 지금 정책들이 들어가게 되고 하는 데 있어서 이번에 좀 더 불씨를 더 지펴준 게 미 조, 어, 조 바이든 대통령이 네, 우리나라 이제 방한하고 나서 에스엠알 쪽에 확실하게 소형 모듈 원전 쪽에 같이 협력을 하자라고 공식화 시켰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우리가 이제 뭐 정책적으로 나아가겠다를 넘어서 이게 가시화가 되는 지금 구간이거든요. 그랬을 때 지금 한신기계는 그럼 어떨까? 그렇다면은 이제부터의 가시화라면은 여기에 있는 지금 전고점까지도 이게 신고가거든요. 네, 역사상 신고가고 다시 한 번에 만 사천구백오십 원을 넘어서 만 오천 원대로 넘어가는 그런 한신기계를 기대할 수 있다 없다? 있다의 포커싱을 한번 맞춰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닥을 다 잡았고, 제가 이 공개방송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네, 공개방송에서도 이때부터는 한신기계 다시 봐야 된다 라고 했었고 바로 급등합니다. 네, 이때 언급드렸어요. 네, 한신기계 또 올라갈 것이다. 올라갈 것이다. 바로 급등을 했었고, 이젠 한신기계는 뭘 쳐다봐야 된다? 앞으로의 지금 여기에 있는 신고가, 네, 신고가를 언제, 언제, 그리고 언제 어떤 거래량으로 올라갈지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 이천오백오십 원이니까 지금의 한신기계라면은, 어, 저는 만 삼천 원 아래에서만 사도 네, thank you일 것 같아요. 만 삼천 원 미만선 매수해도 지금으로서의 지금 단기적인 타점으로 봤을 때는 네, 충분할 것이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우리가 시세가 지금 나왔을 때 다시 한번 볼게요. 시세가 나왔을 때 여기서 이제 단기적으로 타고, 그리고 또 조정 나올 때도 기다렸다가 여태 타고 또 단기간에 또 있었다가 또 조정 나오면은 또 잠깐 또 기다리고, 그리고 다시 또 이제 시세가 나오고 있었죠.
지금은 이제부터는 이렇게 지금 이제 바이든 대통령 방한으로 인해서 원전이 가시화가 됐기 때문에 수익 관점으로 좀 보세요. 네, 제가 이제 원전은 제가 계속해서 단기 관점으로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긴 기간보다는 너무 짧게 짧게 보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이에요. 지금부터는. 아시겠죠? 그래서 한신기계를 필두로 종목들이 계속해서 움직일 겁니다. 최근에 지금 가장 좋았던 것들은 우진, 보성파워텍, 에노토크, 우리기술 이런 친구들이 괜찮았거든요. 그 사이사이에서 계속해서 움직일 테니까 한신기계는 만 삼천 원 아래에서만 매수해도 괜찮은 관점이다라는 점, 네, 기억하시고 접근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종목 하기에 앞서서 제 무료 주식 체험방 링크 있어요. 제 영상 하나 아무거나 클릭하시면은 중간에 무료 주식 정보방이라고 있습니다. 링크가 있어요. 네, 제가 댓글에도 다 한 번씩 다 달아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댓글로 확인하시게 되면은 주식 체험방 링크 있으니까 네, 오고 싶으신 분들 오셔서 매일 추천주 받아 가시고 네, 좋은 내용들 공유하니까 많은 네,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입 문의 있으신 분들은 일육공 오공팔로 네, 전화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종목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제노코라는 종목이에요. 어, 저 제노코 압니다. 그쵸? 제노코가 어, 꽤 한 두 달 전인가요? 세 달 전인가요? 우주항공 쪽에 이제 부각이 되면서 이 제노코라는 종목이 좀 많이 올라갔었던 적이 있어요. 조금 더 펼쳐볼게요. 이때였거든요, 이때. 어, 이때. 어, 아니군요. 네, 두 달, 세 달 좀 더 넘었었네요. 네, 작년이었고, 이때 워낙에 상한가를 막 기록을 했었고, 어, 이게 어떤 종목인데 뭐 제노코라는 게 이렇게 많이 올라갔어? 라고 그때 굉장히 좀 많이 관심을 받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눌려왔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삼월 말에 좀 시세를 잡아줬어요. 이때가 거래량이 동반된 시세가 이제 여기가 대시세겠죠. 여기가 기준봉이 되었고, 여기서 나타난 거래량 대비해서 아직까지는 지금 나타난 거래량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은 여기가 일 차 기준봉이라면은 이제 이 차 기준봉 나올 때가 됐다 라는 점에 포커싱 잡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어떤 기업이냐, 이게 위성통신 쪽이거든요. 네, 위성통신 쪽이고, 위성운용 단말이라든지 위성 탑재용의 주파수라든지 송신기라든지 그쪽에 있는 사업을 이제 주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노코 같은 경우에는 또 완연하게 우주항공 쪽에 이제 연관이 되는데, 지금 어때요? 항공우주, 그쵸? 한미동맹의 상징이다. 동맹의 상징이고 항공우주작전부 오후 방문했다 라고 해서 시외에서도 좀 분위기가 좋았고요. 음, 항공 쪽에서는. 그래서 결국에는 기술동맹이라는 게 우주항공에 좀 빠질 수가 없었고, 우리 내 쪽으로도 모였어요. 우주항공은 사업군을 우리가 이제 키워가겠다라고 네, 확실하게 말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우주항공 쪽이 다시 한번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힌트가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일 차 기준봉이 나타났었고 여기서 지금 추세가 거의 뭐 연속 하나, 둘, 셋, 넷, 다, 여, 육 거래일 동안 계속해서 올랐거든요. 네, 시장 반등점이 지금 잡혀가는 그 와중에 그렇다는 얘기는 이게 시장이 정말 반등을 좀 강하게 이제 잡아줄 때, 외국인이 잡아주기 시작할 때는 더 큰 폭의 지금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제노코 이제부터 지켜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제노코라면은 지금부터는 확실하게 지금 기준점을 잡으면서 매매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노코 지금 우리가 목표가를 잡기보다는 지금 지금 진입을 해서 일단 우리가 사만 원을까지, 사만 원까지는 들고 가보자 라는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여기 봤을 때 전고점이 바로 육만 칠천육백 원이에요. 여기까지 단번에 가긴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심리적으로 계속해서 삼만 원대, 사만 원대, 오만 원대 계속해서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다 같이 눌렸었잖아요. 그래서 사만 원대까지는 앞자리를 바꾸는 데까지는 우리가 목표를 잡아보자 라는 관점으로 앞으로의 우주항공 쪽에서는 제노코 한번 집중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 종목 하기 앞서서 네, 처음 오신 분들, 네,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저희 정말 큰 힘이 되고 저도 이제 계속해서 네, 구독자분들 늘어나고 있는데 저도 많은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마지막 종목은 저 로봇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죠. 그런데 이때까지 강조드렸던 종목이 아니라 처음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방송에서나 저 주식키트에서나 처음 말씀드리는 것 같고 이 종목입니다. 에스피시스템스라는 종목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수급이 나왔다 하면 그냥 상한가, 나왔다 하면 이십 퍼센트, 굉장히 좀 수급 탄력적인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대표적인 종목이고, 이게 여기저기에서 이 겐트리 로봇이라고 해요. 겐트리 로봇 시스템을 주축을 하고 있고 산업자동화 시스템 쪽이에요. 그래서 로봇 관련주로 분류가 되는데 산업용 로봇에 이제 관련이 되겠죠. 그렇게 봤을 때는 지금 눌리기도 참 많이 눌렸다. 네, 눌리기도 많이 눌렸다. 어, 로봇 같이 갈 때는 좀 가는 경향이 없었네요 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그렇진 않고요. 뭔가 S, S, 어, 에스피시스템스 같은 경우에는 전체 수급에 대한 시세는 받지만 조금 더 독단적으로 뭔가 수급을 더 끌어들이는 그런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의 지금 급등세도 굉장히 가파르게 단기간에 그냥 상승시켰거든요. 여기서 뭐 십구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시세를 바로바로 만들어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도 바닥을 완연하게 딛고 다시 일어나는 지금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기준봉이 여기죠. 네, 거래량이 가장 많이 동반이 되었고 일 차 기준봉, 이 차 지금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종목들이 거의 다 같이 눌렸으니까 기준봉 나타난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 차후의 기준봉들을 계속해서 기대하는 것 같습니다. 에스피시스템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네, 로봇이 결국에는 또 어떤 이슈가 있었다?
이게 굉장히 핵심이었죠. 추가 투자를 하겠다. 네, 원래 금액보다 거의 뭐 오조 원 가까이를 더 추가하겠다고 하니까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백억 달러 이상. 와, 확실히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내연기관 이제 안 한다고 하게 되면서 여기에 있어서의 유에이엠 쪽이랑 지금 로봇 쪽에 사활을 걸고 있죠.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이게 미래 먹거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추가적인 투자안이 지금 발표가 됐기 때문에 당연히 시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점에 네, 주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구천육백육십 원이죠. 근데 만 원 아래에만 사도 될 것 같아요. 워낙에 만 오천오백 원까지 충, 여기 매물대 굉장히 많을 거예요. 아마 촘촘하게 있을 텐데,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낙폭이 시작될 그 지점, 시작 지점까지 만 원까지만 해도 우리가 매수를 해도 하더라도 어 그래도 여기까지는 그래도 매수 타점으로는 좋지 라는 그런 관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에 한번 포커싱 잡아보시고 로봇 에스피시스템스까지 네, 공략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정말 앞으로 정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우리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구백 넘어야 되고, 네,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이천팔백은 넘어야 된다라는 관점이에요. 다시금 또 기사들이 시장에 대한 긍정론 쪽으로 점점 점점 다시 나오고 있거든요. 저는 꾸준하게 계속해서 시장에 대한 긍정론을 말씀드렸었고, 이제부터는 좀 우리도 거의 이십 거래일 가까이 눌린 시장에서 이제 단 사 거래일째 올랐습니다. 네, 십 거래일, 십오 거래일 올라서 우리가 그동안의 낙폭을 만회해 나가는 그런 네, 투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